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약한 것들이 살려달라고 애원하지.
절 어쩌실 생각이죠?
그건 나중에 정할 것이다. 지금은 사라져라.
아, 팔꿈치 다쳤네 이 씨. 뭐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빨리 가야겠다. 빈손으로 가진 않으니까 스프 끓여 먹으면 맛있겠지? 안녕 여러분. 이번에 3일 동안 진행된 저의 성전 복귀 기념 미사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새로 들어온 가족을 성대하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엘리고스! 안녕 엘리고스.
안녕 엘리고스.
안녕 엘리고스. 엘리고스는 아누라에서 왔어요. 오. 네네. 아누라 사람들은 저항이 심했지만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결국엔 그 사람들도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었으니까요.
만세!
<laughs> 다음에 만나면 꼭 죽일 거예요. 그렇겐 안 될걸요. <laughs> 그래도 서로 죽일 뻔했잖아요. <laughs> 꽤 난폭했죠. <clears throat> 두 번째 전달 사항은 모두가 일용할 양식을 구해왔어요.
예!
예! 토비아스, 제가 가져온 재료로 스프 좀 끓여줄래요? 토비아스? 제 남편은 어딨죠?
교주님이 안 계신 동안 결국에 그는...
안타깝네요. 토비아스가 많이 그리울 거예요. 그럼 당신 이제 우리 부부예요.
너무 감사해요.
결혼 예복도 입으시고요. <laughs> 사이즈도 딱 맞네. 그리고 제가 가져온 재료들로 버섯 수프를 좀 끓여주세요. 수프 존나 좋아! 당신을 위해서라면. 운 좋은 년. 의식을 시작하기 전에 혹시 이 자리에 못 온 사람이 있나요?
피터가 없어요. 밖에 묶여 있습니다.
왜 묶였죠?
다른 사람을 데려와서 분탕 치료했어요.
네, 언젠가 엄마를 다시 만나면 좋겠다고 말했을 뿐인데. 입 다물어 배신자. 배고파요. 닥치라고! 결석. 그럼 지금부터 의례적 투기장을 진행하겠습니다. 전투원을 누구로 할까? 유키랑 사이먼. 와, 너랑 나야. 만세! 꼭 패고 싶었어요. 다들 그래요. 자, 이것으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끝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나요? 네, 제임스. 신전 근처에 있는 토비아스 시체 좀 치워주세요. 썩은 내가 심하단 말이에요.
맞아.
좀 심각하긴 하지. 뭐? 시체 냄새가 너무 심해서 꽃이나 이것저것 던져봤는데 전혀 효과가 없었어요.
뭐? 이게 뭐야 씨발! 왜 시체가 그대로 있는 건데? 왜 아무도 시체를 안 묻은 거야? 교주님이 안 계셔서 뭘 해야 될지 몰랐다고요. 내 전남편 시체가 썩어가는 걸 보면서도 뭘 해야 될지 몰랐다고? 뭐 이런 일을 처리하는 건 보통 교주님이 하잖아요. 그리고 교주님이 없으니까. 아 그래? 그럼 내가 밥 며칠 안 했다고 굶어 죽는 사람도 나오겠네?
저희 3일 동안 굶었어요.
아니 너네 먹으라고 열매랑 씨앗도 주고 가는데 왜?
우린 5분 쓸 줄 몰라요.
그리고 루크가 오븐 옆에 똥 싸놔서 가까이 가고 싶지 않다고요. 토할 것 같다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먹었다고? 그냥 똥 좀 치워볼 생각을 좀.
아우, 더러워.
똥 더러워.
그런 걸 누가 만져?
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
전으로 그렇게 먹었는데 괜찮더라고.
맞잖아. 밥 비벼 먹으면 맛있긴 하지. 도대체 왜 농작물 근처에서 똥을 싸는 루크! 설명해봐! 그냥 나오길래 나온 건데 뭘 설명해줘야 하는 거예요?
아, 맞아.
이거 가끔 참을 수가 없어.
난 전에 힘도 안 줬는데 그냥 나오더라.
좋아요. 모두 잠깐 한 걸음 물러나 봅시다. 아니 그러니까 대체 왜? 좋아요. 토비아스 시체를 묻고 루크가 싼 똥을 치운 다음. 아니 내가 먹을 거니까 치우지 마요. 내 밥그릇에 담아줘요.
제가 먹으면 나도 먹을래. 내 밥에도 똥 넣어줘요.
똥 먹겠단 소리 좀 그만해. 그럼 그냥 바닥에 있는 똥을 주워 먹으라는 거예요. 역겨워! 버섯으로 수프 끓일 거라고.
스프에 똥 넣나요?
개소리 좀 그만해! 고마워요. 천만에요. 야미. 내 잘못 아니야.